여기 승률 팔십육 퍼센트를 자랑하는 매매 전략이 있습니다. 실제로 트레이드 프라임이라는 유튜버는 이 영상에서 해당 매매 전략이 팔십육 퍼센트의 승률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 전략과 아예 동일하게 설정해서 과연 팔십육 퍼센트의 승률이 나오는지 직접 테스트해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늘 최고의 지표를 찾으려 노력하고 지표들의 조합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표는 실제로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전략들의 승률과 수익률 측을 따져서 등수를 매긴 표입니다. 현재로서는 바로 어제 올려드린 영상이 수익률과 승률 측에서 일 위로 가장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더 좋은 지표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전략은 과연 팔십육 퍼센트의 승률을 보여줄지, 그리고 수익률은 얼마나 나오는지 이 모든 내용을 공개하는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 전에 박선생 채널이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습니다. 거의 두 달 만에 이렇게 빠르게 성장을 했네요. 빠르게 구독자가 상승하는 기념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해 보려 합니다. 어떻게 하면 구독자분들에게 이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이벤트가 있을까 고민을 했는데 역시나 이 돈을 드리는 게 가장 맞는 이벤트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코인 채널인 만큼 이 코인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자, 바로 구독자 이천 명 달성 시 오십 분에게 도지코인 천 개를 지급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려 해요. 자, 실제 제 계좌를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지급해드릴 이 도지코인은 넉넉하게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이번 불장에서 저도 크게 이 수익을 보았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정도 이벤트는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요. 자, 이벤트 참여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올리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에게 지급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고정 댓글에 참여를 위한 저희 카카오톡 채널을 남겨두었습니다. 여기로 구독하신 것과 좋아요 누른 것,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것 모든 내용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영상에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래야지 제가 구독을 취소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가 있어서 이 댓글은 꼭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간혹 번호를 물어보거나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유튜버들이 있더라고요. 번호를 물어보는 데는 이 가급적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단 더보기 참고하시면 실제로 팔 개월간 직접 실매매 backtesting을 통해 검증까지 완료한 지표 또한 무료 배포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지표 수익률 확인하신 후에 말씀해주시면 무료 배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더보기 보셔서 직접 수익률 확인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트레이딩에 조금이라도 도움... 본론으로 들어와 오늘 지표는 십오 분봉으로 매매를 진행합니다. 먼저 지표 추가를 위해 트레이딩뷰 지표 탭에서 하프 트렌드를 입력하고 바로 여기 에버겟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지표의 설정을 변경하겠습니다. 설정 탭에서 지표의 인풋의 경우에는 Amplitude 이에서 사로 변경하고 쇼 채널은 체크박스를 해제하겠습니다. 그리고 모습은 기본 설정을 그대로 유지하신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주겠습니다. 두 번째 지표로는 마찬가지로 지표 탭에서 알에스아이를 입력하고 상대 강도지수 바로 여기를 클릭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알에스아이의 경우에도 지표 설정을 변경해 주도록 할 텐데요. 인풋에서 길이를 이로 변경하고 모습에서 알에스아이 baseline 체크박스 해제, 그 다음에 midline은 체크박스를 해제해 주시고 upper band는 구십으로, low band는 십으로 변경을 하고요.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는 체크박스를 해제하고 overbought gradient fill과 oversold gradient fill을 체크박스 해제하겠습니다. 그 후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모든 지표가 추가되었고요. 타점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ong 포지션 진입 예시입니다. 먼저 하프 트렌드 지표에 long 시그널 파란색 선이 표기되는 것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현재 보시면 하프 트렌드 지표에 파란색 선이 나와 있는 것을 확인 가능하죠. 이후에 알에스아이 선이 십일 선 아래로 내려갈 때 발생한 해당 candle의 최고점에서 지정가 long 포지션을 걸어 두시면 되겠습니다. 손절가는 전저점으로 설정이 가능하고요. 익절가의 경우엔 손절가의 일 점 오 비율로 설정을 진행하겠습니다. 익절가와 손절가 모두 세팅을 완료했고요. 현재 보시면 이 다음 candle이 생성되고 바로 지정가 체결이 된 모습입니다. 이후에 익절가의 선 도달하면서 우리는 수익성 있는 거래를 완료했습니다. 다음은 숏 포지션 진입 예시입니다. 마찬가지로 하프 트렌드 지표의 숏 시그널 빨간색 표시를 확인합니다. 이후에 알에스아이 선이 구십일 선 위로 돌파할 때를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시면 알에스아이 선이 구십일 선을 돌파했고 알에스아이 선이 구십일 선을 돌파했다면 해당 candle의 저가에서 우리는 숏 포지션으로 진입이 가능한 거고요. 지정가를 걸었다면 손절가는 전고점으로 설정이 가능하고 익절가의 경우에는 손절가의 일 점 오 대 일 비율로 손절가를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익절가와 손절가 모두 설정을 완료했고요. 보시면 해당 거래에서 바로 하락하면서 수익성 있는 거래를 완료한 것을 확인 가능합니다. 해당 지표를 사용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입니다. 현재 보시면 이 알에스아이 선이 구십일 선을 상단 돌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프 트렌드 지표도 빨간색으로 표기가 되어 있지만 해당 candle도 구십일 선 위에 있고 이 다음 candle, 다다음 candle 모두 구십일 선에 위치한 것을 확인 가능하죠. 만약에 구십일 선 위로 돌파했는데 최저점에 지정가를 걸었지만 이 다음 candle에서 지정가 체결이 되지 않고 구십일 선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정가를 해당 캔들로 다시 옮긴 후에 더 좋은 평단가에서 매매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주의사항입니다. 현재 보시면 하프 트렌드 지표의 선이 빨간색이며 알에스아이 선이 구십일 선을 돌파해 숏 포지션 진입 타점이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해당 타점이 발생한 캔들의 최저점에 숏 포지션을 입력하고 전고점으로 설정을 했지만 보시면 지정가 체결이 되지 않고 그대로 상승 추세가 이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정가를 설정했다면 이 바로 다음 캔들에서 지정가 체결이 되지 않고 알에스아이 구십일 선 밖으로 다시 캔들이 나왔다면 해당 타점은 폐기하고 그 다음 타점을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지표를 가지고 실제로 제가 backtesting한 내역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오십 번의 거래를 통한 backtesting 내용을 공유해드리며 실제 수익성 있는 거래가 되었는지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작 전에 박선생 채널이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습니다. 거의 두 달 만에 이렇게 빠르게 성장을 했네요. 빠르게 구독자가 상승하는 기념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해 보려 합니다. 어떻게 하면 구독자분들에게 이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이벤트가 있을까 고민을 했는데 역시나 이 돈을 드리는 게 가장 맞는 이벤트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코인 채널인 만큼 이 코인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자, 바로 구독자 이천 명 달성 시 오십 분에게 도지코인 천 개를 지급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려 해요. 자, 실제 제 계좌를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지급해드릴 이 도지코인은 넉넉하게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이번 불장에서 저도 크게 이 수익을 보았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정도 이벤트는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요. 자, 이벤트 참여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올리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에게 지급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고정 댓글에 참여를 위한 저희 카카오톡 채널을 남겨두었습니다. 여기로 구독하신 것과 좋아요 누른 것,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것 모든 내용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영상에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래야지 제가 구독을 취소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가 있어서 이 댓글은 꼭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간혹 번호를 물어보거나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유튜버들이 있더라고요. 번호를 물어보는 데는 이 가급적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단 더보기 참고하시면 실제로 팔 개월간 직접 실매매 backtesting을 통해 검증까지 완료한 지표 또한 무료 배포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지표 수익률 확인하신 후에 말씀해주시면 무료 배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더보기 보셔서 직접 수익률 확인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트레이딩에 조금이라도 도움... 자, 본론으로 돌아와 해당 매매 지표로는 손익비가 일 점 오 대 일 비율로 비트코인 차트 십오 분봉 기준으로 총 오십 번의 backtesting을 한 결과 스물여섯 번의 실현과 스물네 번의 실격으로 승률 오십이 퍼센트 정도를 보여줬습니다. 영상처럼 팔십육 퍼센트의 승률은 나오지 않았고요. 레버리지 열 배 기준 거래소 수수료를 제외하고 칠십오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되었습니다. 전저점 대비해서 일 점 오 대 일 비율이며 십오 분봉 기준으로 진입하기에 타점이 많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에 비해 승률도 그렇게 뛰어나지 않아 해당 매매 지표로는 그렇게까지 좋은 효과를 본다고 하기는 어려워 보이고요. 다만 이번 전략을 통해 지정가 매매를 통한 조금이라도 더 안정적인 구간에서 트레이딩하는 전략은 본인의 전략으로 습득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유튜브에서 나오는 지표를 항상 본인의 매매 전략과 테스트 해보시고 사용하셔서 좋은 지표인지 아닌지 꼭 파악하신 후에 적용하셔서 사용하시길 바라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 초만 시간을 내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